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경재님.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잘 지내셨죠?
네.
뭐, 우리가 십일월은 뭐, 이렇게 수능 달로 항상 우리 달력에, 일 년 달력에 딱 새겨져 있는데, 또 십이월에는 수능 성적표를 받는 달이어서 지금 수험생들은 십일월 이후 계속 긴장되는 상황을 보내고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저는 딱 삼십 년 전에 제가 수능을 봤더라고요. 딱 삼십 년 전에 봤는데, 제가 이제 수능 이 년 차 때 수능을 본 세대였는데, 어, 수능 시즌만 되면 여전히 막 그 떨리는 삼십 년 전 느낌이 그대로 고스란히 이렇게 나올 정도로 엄청나게 긴장했던 기억이 있어요.
어, 어,
어,
저 역시 뭔가 일이, 중요한 일을 앞두고서라든지 굉장히 트라우마처럼 수능을 보는 그날 아침의 꿈을 종종 아직도 꾸고는 해요.
저도 그래요. 와, 그렇구나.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는구나. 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 우리가 오늘 할 얘기와 좀 맞물리는 거지만, 뭐랄까, 우리는 대학이 뭔가 앞으로 인생을 결정하는 굉장히 중요한 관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실제로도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건데, 그거를 결정하는 날이 수능 날이기 때문에, 뭐랄까, 그 이제 십이 년간의 모든 공부를 하루아침에 어, 심판받는 느낌이 드는 거잖아요. 그죠? 그날 망치면 정말 끝나는 거니까 두 번 다시 없으니까.
어,
음. 뭐 지금은 물론 이제 뭐, 어, 수시도 있고 여러 가지 있긴 합니다만 뭔가 그래도 수능 굉장히 중요한, 음, 거쳐야 할 관문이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그날만큼은 뭐 학생은 물론이고 뭐 우리 부모님은 물론이고 정말 온 나라가 긴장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게 아닌가 싶고요. 약간 재미있는 얘기 하나 해드리면 제가 이제 독일에 있을 때 독일인 친구가 있었거든요. 이제 그 친구가 어느 십일월 어느 날에 이제 뭐 비비씨 뉴스였나 이런 뉴스 해외 뉴스를 저한테 딱 보내주면서 너희 나라 진짜 이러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뭐였냐면 수능 날 대한민국은 모두 다 뭔가 조용해 이런 느낌의 기사였어. 타- 타이틀이. 그러면서 뭐 영어 듣기 평가 시간에는 비행기 이착륙 다 전면 금지되고 이런 얘기를 해준 거예요.
네.
그러면서 이 친구는 이해를 못하는 거죠. 어떻게 이렇게까지 하느냐. 막 출근 시간 늦추고 비행기 이착륙 막고 정말 이렇게 해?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린 너무 당연한 상황인 건데 외국인들이 바라보는 입장에서는 이게 입시 제도가 다르니까 굉장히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겠구나. 그렇지만 우리 현실을 다 감안하면 뭐 모든 나라의 시계가 사실은 수능에 맞춰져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수능 날만 되면 그때 에피소드가 여전히 기억이 납니다.
네.
<laughs> 어, 우리나라 수능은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모든 시험은 사실은 상대평가죠. 상대로 평가해서 뭐 내 다른 친구를 좀 이겨야만 <laughs> 내가 더 높은 등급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긴 한데 수능을 절대평가로 전환하자라는 얘기가 좀 나와서 굉장히 눈길을 끌었습니다. 음. 어, 실제로 이, 이 자료는 국가교육위원회, 국교위라고 하죠. 국교위가 내년 상반기에 확정할 예정인 그 국가교육발전계획 수립에 참고하기 위해서 뭔가 용역을 줬다고 하는데, 이제 그 용역을 받은 연구기관에서 내놓은 보고서를 기사화한 거였어요. 이제 그 헤드 타이틀이 대학 서열화를 완화하려면 수능을 절대평가 전환해야 된다라는 이제 타이틀이었고요. 조금 정리를 간략하게 해보자면 우리나라 수능이 굉장히 높은 변별력을 갖고 있다는 거죠. 잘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수능은 변별력을 갖추는 게 또 하나의 목표이기도 해요. 그래서 킬러 문항, 뭐 준킬러 문항 이런 말들이 좀 문제가 되기도 했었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변별력, 강한 변별력을 갖는 상대평가 방식의 수능이 대학의 서열화를 촉진한다라는 그런 짚어, 어, 내용을 좀 짚었고요. 그래서 수능을 좀 변별력이 낮은 절대평가 등급제로 바꾸고, 그다음에 대학들이 다른 여러 가지 자료를 가지고 자율적으로 학생을 선발할 수 있는 방법으로 가는 게 좋겠다라고 이제 연구위원회는 보고를 했어요. 어, 사실상 수능을 절대평가로 전환하자라는 거는 대입을 이제 그 성적으로 선발하는 선발고사가 아니라 어떤 대학에 apply할 수 있는 자격고사를 바꾸자라는 맥락과 같은 말이라고 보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이제 수능을 미국 에스에이티처럼 이제 문제은행식으로 개편하고 학생들이 뭐 십이 년 공부한 걸 한 번에 끝내는 게 아니라 여러 번 응시할 수 있게 하는 방안도 이제 그 연구위원회가 어떤 제시했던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해요. 이제 국교위는 이런 내용을 포함해서 향후 십 년간의 교육 발전 계획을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 이천삼십이 년 정도가 되어야 이제 이런 내용이 적용이 가능하다고 하거든요. 어, 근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우리나라가 사실 절대평가 전환, 자격고사로 전환 이런 얘기는 사실 처음 나온 얘기는 아닌데 번번이 뭐랄까 되게 실효성 없는 얘기로 조금 지나가는 경험은 없지 않아 있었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제안, 국교위가 어떤 발전 용역에서 나온 이런 아이디어들이 어, 굉장히 좀 신선하고 조금 실험적인 제안으로 느껴지면서 이게 과연 얼마나 반영이 될까라는 좀 궁금증이 일었던 것 같아요. 지금 자녀분은 저- 저학년이라서 지금 학교에서 시험을 보지 않고 있죠?
네, 기아, 어, 선생님마다 조금 개별적으로 운영 방식을 달리 하시고 있기 때문에 단원 평가를 보는 반들도 있기는 해요.
음.
그렇지만 그냥 정말 한번 점검을 하는 방식이지 정식으로 점수가 나오는 그런 시험도 아니고 아이들과의 당연히 상대평가가 되지는 않는 그런 시험이고요.
어, 음, 음,
음, 아이가 딱 저학년이기 때문에 사실 저는 이 연도 기사에서 연도를 보고서 어, 적용이 되면은 우리 아이는 절대평가로 시험을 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잠시 했었어요.
음. 그렇죠. 네, 네, 네. 음, 음. 아, 그런 생각 끝에 기분이 좋으셨나요? 아니면 걱정되셨나요? <laughs>
어, 저는 미리 밝히자면 솔직히 수학 능력 시험이라는 것 자체가 수학이 가능한지 그 능력을 평가하는 자격 시험이 너무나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상대평가 방식보다는 절대평가를 선호하는 사람이에요.
어, 음.
그래서 아이가 이런 방식으로 시험을 볼 수 있으면 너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기사를 보았지만 한편으로는 이제까지의 수많은 그 시행착오들을 지켜본 그것을 근거하여 과연 이게 시행이 되겠어?
음.
같은 네, 긍정하지만 그럼에도 조금 실현성에 대해서는 의문이 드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네네네. 실제 우리나라가 지금 초등학교도 상대평가를 하고 있지 않고요. 중학교도 상대평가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중학교도 이제 시험을 보죠. 일 학년 때는 자유학기여서 이제 시험을 자유학년, 시험을 보지 않지만, 뭐 보는 학교 있다고 하긴 하고, 중학교 이 학년부터 보는 시험에서도 뭐 등급제 A, B, C 이렇게 나누지, 이거를 뭐 등수화해서 일 등부터 이십 등 이렇게 상대평가를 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죠? 그래서 사실상 어, 물론 이제 그런 것들이 뭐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겠습니다만은 우리나라는 어쨌거나 이게 대입이 가장 중요한데 그 대입에서 상대평가를 하고 있고 대입을 가기 위한 고등학교 내신 자체가 상대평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굉장히 오랫동안 상대평가에 굉장히 익숙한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지금 경진님은 이제 절대평가를 선호하시고 그쪽 손을 들어주시는 입장이라고 밝히셨는데 사실 저 같은 경우도 절대평가 방식에 대한 선호가 좀 있어요. 이게 약간 경험적으로 저희가 워낙 그 경쟁, 치열한 경쟁을 거치며 살았고, 뭐 우리 다 앞서 얘기했지만 오프닝 때 얘기했지만 이 수능에 대한 뭔가 약간 트라우마
여전히 꿈을 꿀 정도로요.
그러니까요. 그런 걸 갖고 있기 때문에 뭔가 절대평가화되면 뭐랄까 경쟁이 좀 완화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그렇죠? 최소한 내가 같이 옆자리에 앉은 친구를 내가 밟고 일어나서 이겨야 해 라는 마음만 갖지 않더라도 절대평가화하는 것이 뭔가 뭐랄까 아이들이 자기 자신에게만 좀 집중하면 되는 분위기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절대평가를 좀 선호하는 분위기긴 한데요. 그런데 과연 이렇게 이 국교위가 뭐 과- 정말로 절대평가로 전환을 했다고 쳐요, 수능을. 그러면 우리나라 대학 서열화 없어질까요? 어떻게 보세요?
맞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남편이랑도 자주 이야기 나누고 여러 번 대화 나눠보았지만 사실 대답은 no예요. 대학 서열화가 없어지지 않을 것 같고 초등학교 때 그리고 중학교 일 학년 때 이렇게 자유학기제도 두고 아이들에게 열린 교육을 하자는 취지로 계속해서 뭔가 교육 과정이 조금씩 개선되어 왔지만 결국은 대입에 앞서서는 모두 다 줄을 세울 수밖에 없고 중학교조차도 실제로는 그 영 점 몇 숫자가 찍히고 그걸 가지고서 이제 영재고나 과학고 같은 곳 진학에 또 이용을 하는 거를 보면은 어, 이게 과연 입시 제도만으로 서열화와 줄 세우기를 없앨 수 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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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에 대해서는 되게 회의적입니다.
음, 맞아요. 오히려 저는 이런 생각도 했어요. 만약에 자격고사처럼 바뀌었다, 절대평가화가 되고, 그러면 우리나라 입시 제도가 훨씬 더 복잡해지지 않을까.
맞아요. <laughs> 정말요.
그러니까 서울대를 준비하는 학생, 예를 들어 뭐 서울대를 준비하는 학생들이 어떤 걸 준비할지 달라질 거고, 그죠? 또 뭐 다른 뭐 B대학을 가는 학생은 또 거기에 맞게 달라질 거고, 그러면 학생들 입장에서 오히려 굉장히 머리 아픈 상황이 되는 거죠. 오히려 그냥 상대평가해서 점수를 가서 점수를 지원하는 게 훨씬 더 부담이 적은 거야 라고 주장할 수도 있는 상황.
부담도 적고 훨씬 더 공정하다고 아이들은 정말로 느끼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게 어떤 면에서는 절대평가와 하는 게 뭐 입시 경쟁도 줄일 수가 있고 어떻게 보면 또 굉장히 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경쟁이 아닌 그런 공부를 하게 만들어주는 건 사실이나 우리나라 갖고 있는 이 대학 서열화가 고질적으로 없어질 수 없는 사회적인 그냥 깊은 뿌리잖아요. 이걸 없앨 수가 없는 상황이라면 뭐랄까 또 다른 사교육 시장만 생기고 또 다른 틈새가 생기고 또 다른 경쟁이 생기고 정말 더 학생들이 어려워진 상황으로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전 절대평가를 좋아하긴 하고 선호하긴 하지만 그렇게 가야 해라고 또 강하게 주장할 수 없는.
이런 정보를 얻을 수 없는 소위 정보 취약 계층일수록 또 입시에서 너무 밀려나게 되는 불공정한 사회가 될 수도 있을 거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정말 각 대학마다 다른 뭔가 응시 방법이 있다, 혹은 다른 시험이 있다라고 하면 그때야말로 진짜 부모의 뭐 정보력 같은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해지거나 아니면 정보를 사고판 지금도 입시 컨설턴트라고 해서 막 정보를 제공하고 그 플랜을 짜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잘 나간다고 하잖아요. 그런 뭔가 틈새 시장이 더 정말 보편화되거나 이런 또 어떻게 진행될지 모르는 부작용을 걱정을 하다 보니까 마냥 또 어, 절대평가 전환을 반길 수만은 없는 이런 안타까운 상황이 음, 생기는 것 같아요.
음.
자, 관련해서 또 하나 뉴스가 있었어요. 그 상대평가, 절대평가 관련해서 이제 전국 중학생들 수포자를 조사해 봤더니 뭐 삼십오 퍼센트가 수포자였다고 해요. 그러면서 그 원인을 분석하는 기사가 나왔는데 그 원인이 이것이다. 이것이 뭔지 아시겠어요?
상대평가 때문에 오히려 아이들이 학업이 저하되고 있다는 그런 기사인 거죠.
네, 맞습니다. 여기서도, 여기서는 이제 앞서는 절대평가화 해야 돼라는 주장이었고, 여기서는 상대평가를 더 강화해야 해라는 <laughs> 주장입니다.
아, 네네.
네, 네, 네. 그래서 내용을 잠깐 요약을 해보자면, 어쨌든 뭐 전국 중학생 삼십오 퍼센트가 수포자인 상황인데, 이게 상대평가를 하지 않기 때문이다. 뭐 이런 분석을 제시하는 누군가가 있었고요.
이제 특히나 이거를 비교해 본 근거가 뭐 대도시, 소득 수준이 높은 지역, 학원을 많이 다니는 친구들, 이런 친구들은 수포자가 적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거에 대한 근거로 이 친구들은 사교육을 받고 학원에서 레, 레벨 테스트라는 걸 통해서 본인의 위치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학력 격차를 줄어, 줄일 수가 있는 거고, 뭔가 그 수학이 어려워지는 타이밍 같을 때 수학을 포기하지 않는 힘이 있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이 종로 학원이 주장하기로는 그래서 다 없앴던 상대평가를 좀 부활할 필요가 있어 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 건데, 현재 뭐 초중학교에서는 이제 지필고사를 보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대평가를 하고 있지 않고, 그죠? 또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이 시행하는 국가수준 학업 성취도 평가가 이제 초등학교는 이천십삼 년도에 폐지가 됐고 중고등학교도 이 전수평가에서 삼 퍼센트 표지평가로 축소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것들을 근거로 내세우면서 그래서 상대평가를 해야 애들이 수포자가 덜 될 수 있어. 뭐 이런 뉴스였어요. 그 저는 이제 이 물론 이제 종로학원은 입시학원이긴 합니다만 이게 사교육 시장에서 <laughs> 이런 어, 자료의 데이터가 나왔다는 점이 모르겠어요. 뭐 이게 신뢰를 어떻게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한 번쯤 좀 생각해보게 하는 뉴스였던 건 틀림없거든요. 경진님 의견이 좀 궁금했어요. 어떻게 보세요? 이게 일면 종로학원의 근거도 뭐 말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게 상대평가 때문에 수포자가 많아진다. 어떻게 보시나요?
어, 일단은 살짝 찌푸리고 기사를 보기는 했는데요. 어, 일리가 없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음.
상대 평가를 해서 등수를 내야지만 내가 낮아야 올라가야겠다는 의지가 모든 사람이 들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물음표이긴 하거든요.
음.
어, 이 사람마다 그 강점이라는 게 있잖아요. 어, 예전에 뭐 강점 혁명, 스트렝스 파인더 이런 곳에서도 그 검사를 하는 항목들을 본 적이 있는데 경쟁이라는 것도 사람이 가진 서른 몇 가지 다양한 강점 중에 하나거든요.
어.
그래서 경쟁을 할 때 그걸 자신의 능력을 더 잘 발휘할 수 있는 사람은 소수일 거예요. 그래서 경쟁을 해야만 그것을 더 잘할 수 있고 상대평가를 하고 그, 그 상대평가를 통해서 내 수준을 확인하고 더 나보다 더 잘하는 아이를 보고 잘하고 싶은 아이들은 소수일 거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오히려 내가 아예 낮아버리면은 더 이상 어, 올라갈 수 없어라고 생각하고 포기하는 성향의 아이들도 있을 거.
음.
그래서 이 상대평가를 하지 않, 않았기 때문에 학력이 떨어졌다라는 부분에는 백 퍼센트 동의할 수는 없지만요.
네, 네, 네.
한편으로 아이를 키우면서 느끼는 거는 아이가 너무 쉬운 것만 하면서 자기가 잘한다고 머물러 있으면은 안 된다는 생각 또한 가지고는 있어요.
아, 네네네. 음,
그러니까 쉬운, 아직 저학년이니까요. 쉬운 수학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풀면서 나는 수학을 제법 잘해라고 생각하고 있을 때 조금 어려운 난이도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여주면은 아, 내가 아주 잘하는 것은 아니구나.
음, 음,
이런 문제도 도전해 볼 수 있구나라는 것을 좀 더 어, 동기부여가 돼가지고 도전해보고 그래서 실력을 높여가는 그런 경험을 해본 적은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이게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혹은 나에게 적절한 도전이 있기 때문에 어떤 것이 원인이라고 이야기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고요.
네네네네네. 어, 실은 저도 어, 이 뉴스를 딱 봤었을 때 상대평가 때문에 오히려 수포자가 많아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이거 반대를 잘못 쓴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음,
<laughs> 어, 저야말로 정말 아이들 경쟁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정말 더 포기하게 만들지 않을까. 내가 아무리 해도 따라갈 수 없는 상황에 대한 자포자기를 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 경쟁 자체가 치여서 그만하고 싶다 생각할 수도 있고, 이게 정말 상대평가가 누군가에게는 굉장히 큰 장- 강점이 될 수도 있겠지만, 이게 모두에게 적용되는 바가 아닌데, 이걸 이렇게 섣불리 상대평가 없애서 수학 포기자가 늘었어라고 단정할 수 있는가. 이건 너무 위험한 발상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고요. 어, 이제 이 문제를 가지고 제가 중학생 친구들하고 토론을 했었을 때, 놀랍게도 중학생 친구들을, 어, 뭐, 모르겠어요. 제가 수업하는 친구들이 대체로 다 그래도 좀 좋은 성적을 받고 있고, 욕심 있는 사람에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그 친구들은 자기 위치를 정확히 아는 게 중요해라고 생각했었어요. 내가 예를 들어 그 친구들 같은 경우에 이제 국어, 영어, 수학을 다 에이비씨로 받고 있는데 한 친구가 그러는 거예요. 어, 나는 나와 다른 친구 B가 똑같이 A를 받았는데 자기가 시험을 훨씬 잘 봤다는 거죠.
음,
같은 백 점과 같은 구십 점, 십 점 차이가 엄청난 큰 차이인데 같은 A로 묶인다는 거예요. 이렇게.
어, 그게 공정하지 않다고 생각이 들었나 보네요.
맞아요. 공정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예를 들어, 자기가 정확하게 좀 알 수, 만약에 일 등이면 일 등, 이 등 이런 걸 좀 알았더라면, 뭐, 유지하고 싶다거나, 더 올라가고 싶다거나, 이런 게 있었을 텐데, 그런 뭔가 더 열심히 하고 싶은 의지를 꺾는 것도 분명히 있다. 그러면 내가 적당해서 구십 점 받으면 되지. 정말 열심히 해서 백 점 받을 필요가 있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라는 의견이, 어, 그러면서 그 친구들, 친구들 얘기는 진짜 우리나라 대학 가려면 당연히 상대평가에 익숙해져야 되고, 그거부터 연습을 하려면 중학교에서도 어느 정도 상대평가가 필요해요라고 입장들 다 밝혔어요.
음,
물론 초등학교는 다 반대. 초등학교 때까지는 그럴 필요가 없겠지만, 중학교부터는 상대평가 필요한 것 같아요라는 의견들이 제법 제법 있었고요. 또 한 친구 의견이 기억나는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친구는 절대평가가 필요한 친구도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 중하위권 친구들. 중학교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아무리 만약 상대평가로 등수를 딱 세워버리면 내가 뭐 삼십 등의 친구가 아무리 해봐야 십 등 올라갈 수 없어 라고 포기를 하겠지만 이게 등급제가 만약에 A, B, C 뭐 이렇다. 그러면 C등급인 친구가 조금만 더 올리면 B등급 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뭔가 중하위권 친구들에게는 어, 이거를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힘을 또 줄 수 있겠다. 절대평가가. 이런 논리를 펴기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결국은 제가 다양한 의견들을 좀 결합해서 결론을 내려, 제 결론을 내려보기로는 이게 뭔가 개개인의 능력과 개개인의 차이와 어떤 그런 개개인의 문제인 거지. 단순화해서 뭐가 좋아, 뭐 절대평가가 좋아라고 말할 수는 없겠구나.
그렇죠.
그리고 플러스 우리나라가 수능과 어떤 대학 서열화, 대학 입시가 바뀌지 않는 상황에서는 이게 상대평가에 대한 학생들 자체의 니즈가 있을 수밖에 없겠구나. 상대평가를 적용해야만 하는 어, 이유가 분명히 있겠구나. 이런 생각까지 좀 하게 되는. 그래서 제가 절대평가 옹호자인 저도 이제 아이들 친구, 아이들 얘기를 들으면서 아, 그렇겠구나. 이게 학업을 직접적으로 하고 있는 친구들 입장에서는 오히려 상대평가에 미리 익숙해지는 방법, 혹은 자기 위치를 정말 영 점 일 점 차라도 분명하게 아는 게 훨씬 더 유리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좀 깨닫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맞아요. 역시나 대입에서 대학 서열화가 해체되지 않는 이상은 어쩔 수 없는 현실인 건가 또 싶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어, 한 가지 조금 첨언을 하자면 저희 아이가 다니는 독일 학교는 절대평가이고 이제 서술형 시험을 보고 있어요. 근데 제가 아까 절대평가 옹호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가장 큰 배경 중에 하나가 저희 아이를 보면서 느끼는 점인 것 같아요. 저희 아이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시험 기간이 되면 친구들과 같이 공부를 하고 또 학력이 좀 떨어진 친구를 본인이 직접 가르쳐 주기도 해요.
음.
음, 그래서 뭔가 뭐랄까 같이 잘하는 거를 원하더라고요. 똑같이 좋은 성적을 받는 게 더 중요하다. 내가 저 친구가 잘하는 게 아니라. 제가 또 하나는 다른 친구가 몇 점인지는 신경 쓰지 않아요. 내가 점수를 잘 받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뭐 누가 몇 시간 공부했는지 걔가 어떻게 공부했는지 중요한 게 아니라 나는 내가 모르는 거에 집중하고 내가 잘하는 거에 집중하고 내 공부에 훨씬 더 집중하는 걸 보면서 아, 절대평가라는 것이 이런 거지. 내가 뭐 너무 지나친 경쟁에 신경 쓰지 않고 내가 저 친구를 의식하지 않으면서 다 같이 잘 되면 되라는 뭔가 선의의 마음을 가지면서도 내 공부 열심히 할 수 있는 거. 이런 게 절대평가에 굉장히 좋은 점이지라고 생각하는 게 된 배경이 저희 아이를 보면서 어, 그랬던 것 같아요. <laughs>
특히 아까 중학교까지 상대평가가 필요하다라고 해서 이렇게 낮추게 될 경우에 가장 우려되는 점 중에 하나도 또래 관계가 너무 중요한 사춘기 시기잖아요.
어, 네, 그러네요.
그 시기에 친구들을 경쟁자로 여기면서 교우 관계를 맺어가는 게 과연 아이들에게 건강한 방식일까?
음. 음.
거기에 대해서 의문이 커요.
음, 평가와 상대평가를 가지고 이제 얘기해 볼 만한 어떤 질문거리들 아래 제시해 드렸으니까 참고해 과에서 얘기해 보고 싶은 주제가 생겼는데, 그러면 우리 객관식 폐지 문제, 객관식 시험 폐지 문제는 어떻게 바라볼 수 있는가 한번 또 좀 짚어보면 어떨까 싶어요.
음, 그렇네요. 아이들이랑도 한번 이야기해보기에도 객관식은 초등학생들에게도 익숙한 평가 방식이기도 하니까요. 얘기해보기 좋은 주제일 것 같고요. 어, 아까도 잠시 이야기 나눴듯이 그 절대평가와 상대평가, 특히나 하위권 아이들에게는 절대평가가 좀 유용할 수도 있겠다 하셨었잖아요.
네,
개인적으로는 객관식이 문제 평가의 그 난이도로 따졌을 때는 굉장히 쉬운 평가 방식 중에 하나죠.
맞아요.
제시를 해주고 답을 고르게 하는. 그래서 오히려 입문자라든지 초심자 그리고 하위권 학생들에게는 그런 동기부여를 하고 내가 이만큼은 그래도 알아, 해볼만해 라는 긍정적인 학습 정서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객관식 평가의 필요성도 나름 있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네. 자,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근데 객관식 시험의 장점이 분명히 있죠. 그리고 서술형 시험의 장점도 분명히 있을 거고, 친구들하고도 뭐 초등학생 친구들, 중학생 친구들하고 객관식 시험 폐지 찬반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한 일 년 전, 이 년 전쯤에 한번 예측해 보세요. 아이들 반응이 어땠을까요?
어, 폐지하면 안 된다에 몰빵이었을 것 같은데요, 아이들은?
맞습니다. 절대 반대.
문제 푸는데 객관식 없으면 아이들 울어요.
안 돼요. 막 이렇게 너무, 너무 난리를 쳐가지고서 어, 이게 그렇게까지 그럴 정도야?
아,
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뭔가 아직 우리는 이게 실험적인 단계조차도 오지 않았구나. 너무 수십 년을 객관식 시험에 익숙한 채로 살아와서, 그죠? 근데 한편 생각하면 객관식이 비교적 쉽고 난이도가 낮고 뭔가 조금 더 비기너들에게 적합할 수 있는 이런 방식이라고 하더라도 온전히 자기 실력이 아닐 수 있는 거잖아요. 찍기가 가능하고. 그죠? 어.
저
그거 생각하면 이게 그 객관식 시험으로 받은 점수가 백 퍼센트 내 거라고 볼 수도 없는 상황인 건데, 저는 이런 점에서 좀, 그러면 객관식 시험이 더 공정하지 않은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긴 하거든요.
그러게요. 누구는 풀어가지고 팔십 점 맞았는데 찍어가지고 나보다 점수가 조금 높게 나온 사람이 있으면 너무 억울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어, 그래서 그런 점들이 저는 그런 점들을 아이들이 약간은 생각하지 않을까 했더니, 아, 웬걸. 다들 뭐 백 퍼센트 너무너무 반대해가지고, 뭐, 그래도 나름 재밌긴 했어요. 토론이 재밌긴 했는데, 어쨌거나 우리나라도 계속해서 어, 서술형으로 가자. 이렇게 여전히 사 차 산업시대에 여전히 오지선다 내는 건 너무너무 옛날 방식이야 라고 이제 얘기를 하면서 학생들 자체로 주도적인 뭔가 공부를 하고 하려면 이게 서술형으로 하는 게 맞아 라고 의견들이 나오고 있긴 합니다만 여전히 뭐 채점 기준이 불명확해, 뭐 공정성에 문제가 생길 거야 이러면서 아직은 시기상조야 라는 의견이 훨씬 더 좀 강한 상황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서술형까지 가는 데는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죠. 그죠? 음.
선생님도 그 아이비 관련해가지고 예전에 한번 다큐멘터리 나온 거 최근에 보신 적 있으시죠?
네, 봤죠. 너무 흥미롭게 봤죠. 네.
거기 평가 방식이 되게 인상적이었어가지고 선생님의 의견도 궁금하네요.
음, 또 이 절대평가, 그러니까 서술형 평가를 뭐랄까, 그 공정성을 확보하는 문제가 한국 부모님들의 굉장히 큰 화두인 건데, 그 과정을 좀 보여줬잖아요, 다큐멘터리에서.
네네. 네.
그래서 저도 굉장히 흥미롭게 봤었고, 저는 무엇보다 이 서술형 평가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 아이가 머릿속에 남는 게 다르더라고요. 객관식 보면 우리 다 끝나면 잊어버리잖아요. 근데 서술형 시험을 보는 저희 아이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뭐 종이 세네 장씩 써내기 때문에 그 내용을 본인이 다 이해하고 있는 거고, 뭐랄까 우리가 늘 중요하게 생각하는 개념의 이해, 뭐 원리의 이해를 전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훨씬 더 효과적인 공부가 아닌가, 진짜 공부가 아닌가, 뭐 이런 생각까지 들게 되는. 경진님 같은 경우에는 자녀분 대학 입시 볼 때 서술형으로 한다. 어떨 것 같으세요?
어, <laughs> 막상 아이가 네, 단언하기 힘들어요. 아직은 어리기 때문에 나중에 십 년 후에 제가 마음이 바뀌면 너무 부끄러울 것 같아서요.
지금 마음으로.
네, 그렇지만 저는 일단은 저의 곤조는 서술형이 확대되었으면 좋겠고 절대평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음, 알겠습니다. 이게 우리는 생각이 비슷한 사람들이라 우리의 결론이 늘 비슷하게 나와서 <laughs>
음, 그러게요.
그럼 언제든 혹시 뭐 댓글이든 언제든 다른 분들의 좀 반박 혹은 반대 의견 언제나 환영이고요. 아, 오늘도 저희가 이제 상대평가, 절대평가로 시작해서 객관식 폐지, 서술형 시험 확대까지 다양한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음, 특히나 어떤 공부, 성적, 입시와 관련된 문제들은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관심 갖는 문제이기 때문에 아이들과 얘기 나눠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주제인 것 같아요. 놓치지 말고 입시 시즌이기도 하니까 이런 문제들을 한 번씩 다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긴 시간 너무 즐거웠고요. 다음 주에 저희는 또 흥미로운 주제를 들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